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build는 앞서 보신 것과 같이 매핑 능력과 생존 능력이 정말 좋고 보스딜 또한 준수해서 스타터 build로 강력 추천하는 build입니다. 특히 이번 build는 완벽한 one button 플레이에 보스전에서도 바알 스킬 한 개만 사용하도록 정말 간편하게 구성했습니다. 화염벽 build는 사실 의식리그보다는 강탈리그에서 더 많이 유행했었죠. 화염벽의 2차 화성 피해가 대단히 높다는 점을 기반으로 구형번개 등을 매개로 쓰거나 혹은 주문투척을 이용해서 편의성을 강화한 방식인데, 수확을 적극적으로 사용이 가능했던 의식리그에서는 지속 피해임에도 불구하고 DPS를 6천만 이상 뽑을 수 있을 정도로 파워가 대단했습니다.
이번 가이드는 기존의 화염벽 빌드를 기반으로 가성비와 보스딜, 그리고 초반부 생존에 특화하여 코어 아이템을 구성했고 4일에 걸쳐서 직접 대부분의 맵과 보스를 잡아보면서 다양한 방면으로 검증과 수정을 거쳐 완성했습니다. 또 후반부에 1000만 DPS의 중자본 세팅과 3000만 DPS의 고자본 세팅으로 spec up하는 방법까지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꼭 놓치는 부분 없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패치 방향에 따라 POB는 계속 수정하고 있으니까 혹시 미래에서 오셨다면 수정된 POB도 함께 참고해주세요. 화염벽이 주는 피해는 화염벽에 적이 직접 닿았을 때 받는 1차 화상 피해보다 투사체가 화염벽을 지나쳐서 적에게 닿았을 때 주는 2차 화상 피해가 훨씬 높습니다. 이때 지나가는 투사체는 활 공격일 수도 있고 주문일 수도 있겠죠. 그 중에서 마법봉 공격 또한 투사체이기 때문에 화염벽에 주문 투척을 연결해서 마법봉 공격을 하면 자동으로 화염벽이 시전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마법봉의 스킬 시전 시 장착된 주문 발동 크래프팅과 피격 시 시전 보조를 이용해서 세팅이 완성되면 완벽한 one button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또 몇몇 마나 점유 노드를 이용해서 계몽 보조 없이 주문 투척 6링크와 재해전령, 원격 기폭 장치를 모두 사용하게 해서 오라를 타이트하게 채워놨고요. 멸망의 속삭임 노드와 암여호의 함정 장갑을 챙겨서 딜증폭을 얻는 저주 3가지를 채용해서 모자랄 수 있는 보스딜에 특화되도록 세팅했습니다. 이번 빌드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 엘리멘탈리스트 특성상 원시 비호 버프를 공짜로 얻을 수 있습니다. 현재 세팅 기준 2800의 원소 피해를 막아주는 버프인데 이를 통해서 엘리멘탈리스트는 원소 피해에 대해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입니다. 물리 피해는 조금 취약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55%의 블락률이 해결해줍니다. 플레이어가 받는 물리 피해는 지속 피해를 제외하면 대부분이 공격이기 때문에 55%의 막기 확률은 정말 많은 물리 피해로부터 플레이어를 보호해주죠. 높진 않지만 spell block률도 25% 정도 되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는 충분한 생존 기제를 갖췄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골렘으로 얻는 생존력도 추가로 있기 때문에 실제로 무리하는 플레이만 좀 지양한다면 크게 어려움이 없더라고요. 보스전에서도 지속 피해를 묻히고 충분한 무빙 후에 다시 지속 피해를 묻히고 하는 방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컨트롤 여하에 따라 더 낮은 스펙으로도 플레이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골렘들은 한번 소환해 놓으면 플레이어가 죽던 걔들이 죽던 계속 부활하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맵에 들어가서 조금 멀리서부터 역학 폭발을 던지면서 쭉 진행하시면 됩니다. 좁은 지역의 경우 거리를 벌리기가 어려워서 좀 까다롭긴 하지만 역학 폭발에 연쇄 보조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스킬을 잘 넣어주시면 무리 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강력한 몬스터를 만났을 때는 빠르게 역학 폭발을 3번 사용해서 3저주를 걸어주고 바알정의의 화염을 켜서 딜을 넣어주면 됩니다. 지속 피해이기 때문에 막 자주 때릴 필요는 없고 약 2초에 한 번 정도 공격해주시면 됩니다. 앞부분 영상에서는 바알 정의의 화염을 아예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정의의 화염을 함께 사용해주시면 약 30%는 높은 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얼도 하나 없기 때문에 그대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다만 주문투척 20레벨과 점유마나 감소 노드를 올바르게 찍어주셔야 오라 두 개를 모두 킬 수 있다는 점은 꼭 참고해주세요. 직전 리그에서는 당시 1일차에도 20카 미만으로 6링크를 구할 수 있었던 갑옷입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의 리그에도 아마 가장 싼 6링크 갑옷 중 하나일 거예요. 다만 아이템 수요가 너무 많은 시기라면 충신의 가죽을 쓰셔도 되고 그것도 비싸다면 아무 6링크 갑옷을 기용하셔서 쓰셔도 무방합니다. 다만 이 경우에는 DPS가 10% 정도 떨어집니다. 스킬gem 같은 경우는 리그 초반부터 gem 농사를 열심히 지으셔서 화염벽 21레벨을 빨리 맞춰주시는 게 좋고, 화상피해 보조는 각성한 화상피해 보조가 첫날에도 50카 이내로 가격이 형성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각성한 화상피해 보조를 빠르게 구해서 사용해주세요. 각성gem의 경우는 퀄리티 효과가 지속 화염피해 배율이기 때문에 DPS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저기에 있는 옵션 중에 주변의 적들의 화염 및 냉기 저항 50% 증가라는 옵션이 자칫 적의 저항이 50% 증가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플러스 50% increase가 아니라 50% increased로 적의 저항을 1.5배로 만드는 옵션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적의 저항이 음수값이면 이게 저항각을 1.5배로 늘려주는 엄청난 옵션인 거죠. 아주 예전에 PVP가 유행하던 시기가 잠깐 있었는데 그때 이미 실험으로 검증이 된 사항이에요. 어쨌든 딜 상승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게 이 빌드에서는 코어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역학 폭발 대신 보스전에서 swap이 가능하다면 격분을 써서 DPS를 10%가량 끌어올릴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하려면 파란색 gem칸 한 자리가 흰 소켓이어야 가능하겠죠. 가장 중요한 옵션은 화염 주문 스킬 gem 레벨입니다. 이것 말고 모든 주문 스킬 gem 레벨이 붙기도 하는데 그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옵션은 지속 화염 피해 배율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옵션은 접두어에 모든 주문 스킬 gem 레벨, 화염 주문 스킬 gem 레벨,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이렇게 들어가는 거겠죠. 근데 이 정도 옵션만 갖추면 현재 세팅보다 30에서 40%는 더 높은 딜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저는 가격을 맞춰야 되다 보니까 주문 피해가 붙은 마법봉을 사용했습니다. 주문 피해 대신 화염 피해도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주문 시전 시 원소 피해 추가, 즉 플랫댐 옵션은 없어야 됩니다. 특히 번개나 냉기가 붙으면 신념의 파도의 디버프 효과를 방해하기 때문에 절대로 없어야 됩니다. 전미어에는 지속 피해 배율 옵션이 가장 좋고, 다음으로 화상 피해 옵션도 괜찮습니다. 그 외 옵션은 거의 큰 의미가 없고, 굳이 꼽자면 정확도 정도가 좀 유의미한 옵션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아래 붙어있는 스킬 사용 시 장착된 주문 발동은 배신 컨텐츠를 하다보면 얻을 수 있는데 이 옵션을 통해서 저주를 직접 시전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이게 없는 동안에는 장갑에 저주 2개를 넣어주고 장갑에 있는 파란색 gem 2개를 마법봉에 옮겨준 다음에 마법봉에 있는 저주를 직접 셀프 시전하시면 장갑에 있는 저주가 자동으로 발동이 됩니다. 보통 리그 초반부터 네이버 카페 등에서 크래프팅 판매자분들을 쉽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구매하셔서 크래프팅 하셔도 무방합니다. 저주는 인화성, 원소약화는 고정으로 가져가는데 절망의 경우 DPS 상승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좋은 장갑이 나오면 절망을 빼고 신념의 파도를 넣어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한편 결전 리그의 로우 라이프 기준이 50%로 바뀐다고 하는데 이게 만약 몹한테도 적용이 된다면 응징 저주의 활용도가 엄청나게 좋아질 거예요. 밸런스 패치가 따로 없다면요. 50% 체력의 적에게 88%의 피해 증폭을 얻기 때문에 실제로 40% 이상의 피해 증폭을 얻을 수 있는 저주인 거죠. 이것도 한번 참고해서 패치 향방에 따라서 채용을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방패는 화염 주문 스킬 gem 레벨을 필수로 챙겨주시고 생명력과 저항이 높은 것을 쓰시면 됩니다. 주문 피해 막기가 붙으면 더 좋겠지만 굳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암여우의 함정은 사실 다른 옵션은 큰 의미가 없고 추가 저주 용도로 채용을 했습니다. 특히 마법봉 작업대 크래프팅을 얻기 전까지 다저주를 쉽게 거는 용도로 쓰기도 좋아서 좋은 장갑을 얻을 때까지 사용하기 좋습니다. 3저주를 사용하기 위해 코어템으로 분류했지만 플레이어의 진척도가 높아질수록 추가 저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해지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바꿔도 무방한 아이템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전부 링크가 상관없기 때문에 링크 상황에 따라 신발 세팅과 잘 섞어서 사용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장화는 이속, 생명, 저항, 민첩이 잘 붙은 걸 쓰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언급할 게 없네요. 민첩이 조금 모자라기 때문에 비취 목걸이나 황수정 목걸이를 채용하는 게 가장 무난합니다. 생명력과 저항이 높은 걸 사용하면 되고 성유작을 신비한 매력을 넣어주셔야 합니다. 이래야 마나 점유가 정확히 맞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구매하실 거면 애초부터 할당 신비한 매력을 넣고 검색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엔드 기어로 넘어가고 싶다면 당연히 지능 gem 레벨, 화염 gem 레벨 목걸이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나중에 딜 상승을 위해 상이한 광폭을 사용하면 좋기 때문에 목걸이 베이스도 파란 진주 목걸이로 써주시면 좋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자본 세팅 POB를 참고해주세요.
화상 피해와 저항을 얻을 수 있는 반지입니다. DPS는 5% 정도 상승하기 때문에 더 좋은 대체 반지가 있다면 언제든지 바꾸셔도 좋습니다. 원소 균형을 얻기 위해 사용하는 반지입니다. 리그 초반 적의의 눈과 더불어 가장 높은 가격을 형성하겠지만 하루만 지나도 5카 미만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자금 상황에 맞추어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카오스 골렘을 넣어줌으로써 카오스 골렘의 공격이 원소 균형을 불러오는 방식으로 운용을 합니다. 다른 장비와 마찬가지로 생명력과 저항이 충분한 허리띠를 채용해 주시면 됩니다. 꼭 명계의 조임새를 사용하셔야 하는데 앞에 카오스 골렘의 공격으로 원소 균형을 불러온다고 말씀드렸죠. 이때 카오스 골렘의 공격에 번개 피해나 냉기 피해가 있어야만 원소 균형이 올바르게 작동합니다. 화염 저항을 깎아야 하니까요. 출혈 면역을 필수로 챙겨주시고 갑작스러운 피해에 대비해서 즉시 회복 플라스크로 챙겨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동결 및 냉각 제거를 챙겨줍니다. 패시브 트리를 다 찍기 전에는 마나가 좀 모자랄 수 있기 때문에 마나가 다 차도 플라스크 효과가 제거되지 않는 인내의 마나 플라스크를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원소 저항 관통 15%와 저항을 챙길 수 있는 플라스크입니다. 원소 관통이 올바르게 작동하기 위해 모든 저항 중 화염 저항이 가장 높아야만 합니다. 생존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플라스크입니다. 막기 확률을 각각 20%, 10%씩 얻을 수 있습니다. 순 플라스크는 저주 제거를 꼭 챙겨주세요. 밴딧은 올킬이고 판테온은 염수왕과 샤카리를 추천드립니다. 지금부터는 추후 중자본과 고자본 세팅으로 넘어가는 가이드입니다. 화염벽 빌드를 스타터로만 진행하고 다른 빌드로 넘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굳이 안 보셔도 무방합니다. 지금까지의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또 재밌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먼저 고자본 세팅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얼 부분에서 아코야 군단 주얼을 채용해서 이제 광폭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광폭 같은 경우는 대체 quality gem 상이한 광폭을 사용하면 이속뿐만 아니라 피해 광폭의 주문 증폭까지도 얻을 수가 있어요. 뭐 언젠가는 너프를 먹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마나 재생을 충분히 챙길 수 있으면 꼭 챙겨야 하는 세팅이고요. 마나 재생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파란 진주 목걸이에 있는 기본 마나 재생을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완드에서도 챙길 수 있고 반지에서도 챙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충분한 마나 재생을 챙길 수가 있고 광폭을 꽤 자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군주얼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대형 군주얼에 중형 군주얼 4개를 채용을 했는데, 사실 군주얼에서 딜 상승이 가장 큰 주얼 옵션은 불타는 광채와 기진맥진, 노출치료, 신은 죽음 이런 건데, 아쉽게도 불타는 광채를 제외하면 전부 중형 스킬 군주얼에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대형 스킬 군주얼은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제가 불타는 광채랑 분광심장, 도리아니 교훈 정도 챙겨주고요. 화염 지속 피해 중형군주월에서 불타는 광채랑 기진맥진을 다수 챙겨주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상태에서 노드가 모자라면 이런 걸 꺼주고 그냥 중형군주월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게 좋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자본이나 고자본 POB를 참고해주세요. 12시 주얼 칸에 있는 이 초월한 마음을 넣으면 이거 한 칸으로 DPS가 10% 정도나 올라가요. 그래서 여유가 생기면 가장 먼저 기용해야 하는 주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밑에 생명의 돌을 사용하면 골렘을 한 마리 추가할 수 있는데 이것도 꽤 딜 상승이 있긴 있어요. 근데 사실 이거 대신에 일반 주얼을 사용해도 돼요. 일반 주얼을 지금 이미 3개를 쓰고 있는데 뭐 지속 피해 배율이랑 뭐 화염 피해, 생명력 요 정도 갖춰준 주얼인데 요거를 추가해도 무방합니다. 감시자의 눈을 사용하시면 이제 아기 옵션에서 지속 피해 배율을 올려주는 옵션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딜 증폭이 되게 높게 되는데 근데 이거를 쓰려면 아기를 써야 되잖아요. 이제 그러려면 여러 가지 좀 방법이 필요한데, 첫 번째로 이제 목걸이에 붙는 아기 마나 점유 감소 옵션을 챙겨야 되고요. 방패에 있는 장착된 제 마나 소모 감소 옵션을 또 챙겨야 돼요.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면 목걸이 같은 경우는 또 스킬 gem 레벨도 챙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걸 타협을 어떻게 보시냐에 따라서 아기를 사용할 수 있고 없고가 나뉘어요. 아기를 쓰고 아니고가 이제 고자본과 중자본의 차이가 되겠죠. 그 외로 변경할 만한 장비는 이제 갑옷을 우리 원래 쓰던 갑옷에서 그림자 봉합을 이용해서 gem 레벨을 더 올릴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DPS가 꽤 많이 상승을 하죠. 한 30% 이상. 근데 아기의 눈이 아니더라도 타락 옵션으로 더블 corrupt 옵션으로 화염벽 gem 레벨을 많이 올릴 수 있으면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딜을 더 올리고 싶다고 하시면 사실 화염벽에서 이 주문 투척을 빼고서 6링크를 또 한 가지 추가할 수 있겠죠. 뭐 예를 들면은 뭐 이런 식으로. 그럼 바로 4500만까지 딜을 올릴 수가 있죠. 이렇게 그냥 two button으로 쓰는 것만으로 DPS를 1.5배 정도 또 증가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굳이 애슐 세팅까지 안 넘어가도 충분히 하이엔드 세팅으로 가능하다. 중자본 세팅으로 여기서 이제 고자본까지 아니고 중자본 정도만 가고 싶다 하시면 그 광폭 세팅 있잖아요. 광폭까지 하지 마시고요. 군주월이랑 주얼 세팅 정도만 하셔도 DPS가 저자본에 비해서 한 3배 이상 올라가요. 거기서 이제 갑옷까지 3레벨 이제 갑옷으로 바꿔주시면 진짜 1000만이 넘죠. 근데 갑옷을 만약에 안 바꿨다 쳐도 890만, 뭐 이미 아까 250만 딜에 비해서는 3배 이상 올라간 상태죠. 거기서 딜 더 올리려면 이제 갑옷까지 변경하시면 돼요. 이러면 사실 가장 편하게 엔드 세팅이 완료가 되고 이 정도면 웬만한 컨텐츠가 가능한 수준의 세팅이라고 생각을 해요. 또 자세한 내용은 앞에 고자본 세팅 설명하면서 다 말씀드린 것 같으니까 나머지는 POB 보시면서 확인해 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비바.